이천구 년 사월 동계올림픽 국내 후보 도시로 강원도 평창이 선정됐습니다. 세 번째 도전에 성공하기 위해 대한체육회와 강원도는 한뜻으로 국제유치전에 속도를 냈습니다. 두 달 뒤 정부는 공식 승인을 냈고 석 달 뒤엔 올림픽 유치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지난 이월 국내 후보도시 선정 뒤 석 달째로 접어든 전북은 어떨까? 현재 정부 승인 절차가 진행 중인데 아직 종목과 개최 도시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육상과 수영 등 인기 종목을 치러야 하는데 전주권 경기장 신축 논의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신설은 될 수 있는 한 좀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 기조로 갈 것은 뭐 크게 변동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시도별 분산 개최를 하면서 만여 명을 수용할 선수촌을 한두 곳으로 모아야 하는 것도 과제. 여기에 국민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 전북도 대한체육회의 대응이 절실한데 대선 정국 속에 표류하는 모양새입니다.
대선 공약에 들어가고 차기 정부가 출범하면서 관심을 좀 많이 갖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올림픽이 성사되려면 기본계획 수립과 유치위 출범, 글로벌 기업 후원 참여 등 범정부적 청사진 마련이 시급합니다.